오재현 티비입니다. 이게 뭐 꽃등심이에요?
구등급, 구등급 꽃등심이에요.
구 등급? 와, 구 등급 꽃등심은 이게 시가가 얼마야? 와, 삼십만 원짜리 꽃등심입니다.
삼십만 원이요.
빨리 구워주세요. 네. 아유. 엑스트라 분들은 잡음 넣지 마시고, 네. 네, 꽃등심을 이제 구울 겁니다.
맞죠? 꽃등심 안 굴 거예요. 버섯 굴 거예요.
아니, 빨리 이거 좀만 삼십만 원짜리 꽃등심을 한번 구워봐 주시기 바랍니다. 와, 때깔이,
어, 이게 사람 틀리더라고. 확실히 얘 돼지고기랑 섞이면 안 된다는 거지.
때깔이, 음, 네.
형님, 형님, 호신 형이 형님보다 두 살 많아요? 한 살 많아요?
나보다 두 살.
그때 그 맞아. 병원이 형이랑 동갑이야.
네, 지금 꽃등심 구 등급짜리를, 구 등급?
자신 있어?
언제 뒤집으라면 알려주십시오.
야, 태우지만 마.
이게 몇 등급이야? 일 등급 아니야?
아, 구등급, 구등급.
구 등급도 있어?
네. 우리가 아는 그 촛불 이런 건 아니고 그 위에.
야, 어, 와,
네. 저희 술잔이 없어.
꽃등심.
아, 술 컷, 컷 맞죠?
꽃등심입니다. 꽃등심.
안 돼, 근데 바로 안 먹을 거지?
처음처럼 하나만 주세요.
잠깐만. 어우, 불렀어.
음, 우와,
처음처럼.
아까워.
어우,
우리 먹을 만큼만 딱 먹어. 일단 거기다 올려놔야 돼. 어디 갔지? 어, 여기다 놔.
어디다가?
형님 뭐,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 놔.
어, 음, 어.
형님 처음처럼 하나요?
어, 맞아. 나랑 다르지?
나? 다 먹지. 나 원래.